가식이 아니라 전화할 때 약간 목소리가 이렇게 바뀌어요. 여보세요? 무슨 일이야? 아, 진짜 다 나왔어? 알겠어. 여기서 기다릴게. 그리고 이제 야외 목소리. Hi! <laughs> 아니, 깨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 하면 안 들리니까. 다재다능. 뭐야 이거 뭐로 해야 되지? 아, 캐릭터가 여러 개가 있나봐요. 마법사, 레인저, 광인, 싸움꾼, 다재다능. 일단 기본으로 해볼게요. 뭐야, 무기도 선택해야 돼? 칼, 막대기, 선인장, 곤봉, 유령, 부싯돌, 권총, 에스엠지, 따발총이죠. 샷건, 테이저건, 막대기. 뭐야 이거는? 위험 제로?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어, 뭐야 이게? 어! 오씨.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얘네 이속이. 끝났어? 뭐야? 뇌, 이, <laughs> 손, 두개골. 피흡이 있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피흡, 피흡. 이. 아, 모든 추가 막대기마다 플러스 사의 데미지를 얻는다고? 어, 근데 나 돈이 있나? 아, 돈 있다. 지뢰? 지뢰. 후창. 뒤졌다. 이거 나중에 무기가 맵 가득 차, 채우고 막 그런 거 아니겠죠? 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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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가리고. 헐, 코 생겼다. 뭐야 이거. 어. 좋아, 좋아, 좋아. 내가 마우스를 가리키고 있는 곳으로 공격하는 건가? 아, 모르겠네. 나 누를 눌러야 공격하는 건가? 아니지? 어, 나무다. 아, 뭐야, 맞으면서 해도 안 아픈데? 헉, 뭐야? 해! 체력 재생? 보라색이니까 뭔가 좋아 보이는데? 선택. 의료총은 뭐야? 어, 원거리 데미지잖아. 두 개 다 키우면 되잖아. 생명 훔침도 있고. 뭐야? 오, 결합? 오, 뭐야? 어, 오, 뭐야? 아, 이게 꽉 차가지고 못 사고 있었구나. 아, 쉽다, 쉬워. 눈 감고 해도 될 듯. 뭐야, 이거?
코. 코. 그 다음에 토치는 뭐야? 어. 우와! 체력을 치료하는 탄환을 발사하는 의료포탑을 생성한대요. 이거 무, 이거 좋은데? 이거 힐러, 힐러잖아, 힐러. 육십육 원인 거 보니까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터치. 그 다음에 손. 아이템은 어떻게 쓰는 거지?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힐탄. 오, 뭐야. 오, 나한테 유도로 발사해주는 것 같은데요? 유도탄으로? 어, 안 아파. 맞으면서 해도 상관없다. 일단 모를 때는 하나씩 다 해보는 게 좋긴 하겠지? 아, 간지럽다, 간지러워. 아, 그냥 서 있어도 될 듯? 어, 뭐야, 나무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어, 와봐. 아, 뭐야? 포탑 개 좋은데? 어, 안 아프다. 아하. 헉! 아이템 발견! 합금. 회피는 떨어지는 대신 여러 가지가 많이 올라가네요. 어, 근데 이거 뭐야? 아, 아, 가리지 말라고. 아니, 자, 사용. 그리고 이것도 사용. 범위 증가하기. 수화. 그리고 빨간색 뭐야? 회피. 와, 십이 퍼센트. 어, 다시 올렸어요. 회피 떨어졌던 거. 어, 이거 합쳐야겠는데? 아, 뭐랑 뭐랑 합쳐야 되지? 얘 팔고, 바위 사고, 최대 에이치피 마이너스 일? 이대로 가야겠다. 어, 애들이 키가 컸어. 뭐야? 오오오오. 되게 그, 그 그래픽 같지 않아요? 예전에 그 아빠와 나인가? 플래시 게임? 약간, 약간 그 그래픽 같아. 지뢰로 와봐. 어. 나무도 있다, 여기. 나무만 보고 <laughs> 뛰어다녀도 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죽어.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얘 왜 힐 안 해줘, 나? 잠깐만. 어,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빨간색 알맹이 피해야 되는 거구나. <laughs> 헐. 포폰. 헉, 뭐야, 이거? 공속 아니면 데미지 하고 싶은데 데미지로 할게요. 막대기. 막대기, 막대기 왜 안 합쳐져? 아, 색이 같아야 돼요? 젠장. 슬슬 뒤질 각이 <laughs> 보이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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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비켜! 힐 줘, 힐! 힐! 힐 줘! 이거 오히려 구석에 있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구석에 있으면은 그 사분면 중에 한, 한, 한 곳에서만 애들이 몰리잖아. 아, 그거 더 뒤질 확률 높아지나? 어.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서만 오잖아. 이렇게 갈아버리는 거야. 이게 오히려 더 안전할지도 몰라. 아! 잠깐만! 눈 감고 해도 될 듯. 그냥 서 있어도 될 듯. 뭐야 이거? 늙은이, 행운아, 뚱뚱이? 어, 열렸어. 가지고 있는 모든 삼 최대 에이치피의 일 퍼센트 데미지가 증가된대요. 뚱뚱이로 해볼까? 에이치피 올리는 것만 무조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 약간 탱커인가 봐. 오! 웨이브 도중 이 무기로 처치하는 매 이십 마리의 적마다 최대 에이치피가 일씩 올라간대요. 뚱뚱이 세트. 안 비키잖아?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이렇게 팍 때리고. <laughs> 헐, 포탑! 포탑 여기 있어요, 포탑. 이것도 사보자. 어차피 쓰다 버리면 되니까. 아이고. 어, 피흡이 없어. 피흡. 얘가 감자예요, 그러면? 주인공이? 전혀 감자같이 안 생긴 메추리알같이 생겼는데? 앵그리버드 아니야, 앵그리버드? <laughs> 앵그리버드 둘이 빠진 것 같이 생겼는데? 어... 폐? 뇌? 폐. 그 다음에 헐, 이거 다 내가 갖고 있는 거잖아. 샷건이랑 아, 이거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돼. 어떡하지? 저금통이 더 나아요? 우와. 포탑이 근데 <laughs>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너무 느려. 헉! 주위에 각각 십이 데미지를 가하는 번개 발사체 열 개를 느리게 발사하는 작은 녀석을 <laughs> 생성? 좋아, 나 약간 토르비욘 메타 간다. 토르비욘 같이 기계를 설치하면서 원거리면서 탱커인 캐릭터를 <laughs> 만들겠습니다. 아, 하나도 안 아파.
아. 이거 체력이 늘고 있는 거 맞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이상한 거 생겼어. 아, 이거 내가 설치한 건가? 아. 어? 좋았어. 최대 에이치피 증가. 에이치피에 따라서 내 딜이 달라진다 그랬잖아요? 결합? 어! 토끼 근데 갖고 싶은데? 아니야. 굳이? 토끼 좋아요? 아쉽다, 쉬워. 나무다. 아이작이랑 뭔가 비슷한 것 같은데? 똑같은 데서 만들었나? 그거 뭐 모르겠어요. 나 예전에 아이작 할라 했는데 아이작 너 키보드로 이 키보드가 내, 내 키보드 인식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못했었거든요? 지원하지 않는 키보드라고 나왔었는데. 오, 원거리 데미지, 공격 속도, 원거리 데미지. 헐, 의료총. 같은 회사는 아니에요? 의료총이랑 이건 사야 해. 나중에 범위 마스터하면은 사방으로 샷건 나가는 거 아니에요? 삼백육십 도로? 아, 이거 완전 killing, killing time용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 갑, 아, 애들이 막 대시하니까 잠깐만. 아, 그만 대시 나한테. 아씨. 난 너희들 싫다고. 어, 나한테 돌진을 해 자꾸. 아니, 뭐 가만히 있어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어, 죽나? 헉! 이거 사서 합친 다음에 얘랑 합치면 되잖아. 어? 헐! 헉! 합금 좋아요? 합금 추천해요? 아. 화염방사기? 방사기 쓰다가 버릴까? 원거리 그거도 있어요. 의료 포탑. 어, 포탑 뭐야? 포탑 메타. 포탑 나 지금 네 개나 있어요.
타워 디펜스야 이거 무슨. 일단은 살자. 딜 욕심 버리고 생존이 우선이야. 미친 거. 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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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초를 버텨야 돼. 나무. 우와, 뭐야. 아니, 갑자기 많이 나와, 얘네. 좋아, 좋아. 의료포탑도 지금 두 개인가 세 개 있어서. 헐! 유령, 유령, 왕, 홀 나왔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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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요? 외계 마법? 외계인 아기는 또 뭐야? 어, 적속도를 올린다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안, 안 좋은 거예요? 적속도? 적이 빨라진다는 거겠지? 매달? 어, 돈 이제 아껴야 돼. 들어와. 거의 뭐 하이머딩거 수준? 힐해줘, 힐해줘, 힐해줘. 아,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어, 살았다. 포탑. 헐, 유령 왕홀 또 나왔어. 방화 포탑. 헐, 방어구 플러스 삼이라고? 헐, 유령 왕홀 또 나왔어. 어, 제발. 오, 짜, 짜! 아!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어, 좆될 뻔했어. 아니, 뭐야. <laughs> 결합이 아니라 재활용이야. 간다.
포탑들아 이래 포탑들아. 오, 쫓아온다. 쫓아. 어치 사이로. 아, 잠깐만 잠깐 갈린다 갈려. 아, 야야야야야 잠깐만. 어, 사이로. 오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언제 죽어 이 새끼. 언제 죽어. 의료포탑 뭐해? 이틀 만에 깨버렸네요. 아, 너무 쉽다. 재밌었고요. <laughs> 내일 방송을 위해서 저는 이제 자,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서포터님께서 선물로 주셨던 게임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어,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음. 아직은 안 돼요. 아니, 깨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 하면 안 들리니까. 아, 이거 근데 습관이야. Hi. Hi. 안녕이 더 이상하잖아요. 어, 안녕. 이게 더 뭔가 오글거리잖아. 어, 잘가 바이. <laughs> 아, 친구들이 입 열지 말라고 한 적도 있었고 회사에서도 입 열지 말라고 한 적 있었어요. 디코 목소리도 따로 있어요.
겐지로 하신다고요? 저는 그럼 어떤 캐릭터로 할까요?
아니, 목소리가 다 있어. 그 노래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아, 홈쇼핑 톤은 또 달라요. 홈쇼핑 톤은 자, 제가 입고 나온 거는 브라운 색상과 레드 색상이 조합된 건데요. 와, 사이즈가 지금 A가 M 사이즈인데 와, 되게 편해요. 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한번 해보세요. 옆에 분도 이제 제 입으셨는데 옆에 분은 이제 남성분인데 L, 엑스엘 사이즈 입으셨거든요. 엑스엘 사이즈 블랙 사이즈 입고 계시고요. 저는 브라운 사이즈 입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벌써 재입고가 되어, 되어 있던 게 다 빠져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상담원 연결 없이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사은품으로 가위, 가위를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에버랜드 사파리톤. 아, 아, 아. 자, 여러분들 오른쪽 창밖에 보이시는 저 사자 이름 우리 사돌이한테 인사해볼까요? 사돌이 안녕. 자, 여러분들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와, 사자, 사돌이가 반갑다고 인사하고 있어요. 와. 자, 저희 사순이는 자고 있네요. 아, 어제 너무 피곤했나봐요. 자, 우리 그럼 다음 코스로 한번 이동해볼까요? 러시아 가 라투 라소르테 팍 때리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쾌청한 하늘에 깨끗한 공기까지 가을 날씨 느끼기 더할 아니 잠깐만, 이거 인트로잖아. 잠깐만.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